안녕하세요. 뇌푸기입니다. 여러분의 상식을 테스트해 볼 시간입니다. 과연 몇 개나 맞추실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도전해 보세요. 고려시대에는 백성들의 일상에 깊이 관련된 많은 불교 행사와 의식이 열렸습니다. 이 시기에 독특한 건축 양식으로 유명한 팔각 3층 석탑은 어느 사찰에 있는 걸까요? 조선의 건국 이념에 영향을 미쳤으며 백성을 나라의 근본으로 삼아야 한다는 철학을 가진 학파가 있었습니다. 이 학파의 중심 사상은 무엇일까요? 하늘 아래 첫 수도라 불리는 우리나라 고대 국가의 수도 중 하나로 백제의 첫 번째 수도이기도 했던 이곳은 어디일까요? 삼국시대에 여러 나라들이 고유한 왕호를 사용했는데 신라의 왕호 중 독특하게도 자연을 닮은 의미를 가진 왕호가 있었습니다. 이 왕호는 무엇일까요? 고구려의 태학은 유교 경전 교육을 통해 관리 양성을 목표로 했던 교육기관이었습니다. 이 태학을 처음 세운 왕은 누구였을까요? 임진왜란 중 큰 전과를 올렸던 한 장수는 거북선을 처음으로 전투에 투입하여 왜군에 맞섰습니다. 이 장수는 누구일까요? 조선의 정치체제에서 국왕의 잘못된 결정을 견제하는 역할을 담당하며 대신들과 함께 중대한 결정을 내리던 기관이 있었습니다. 이 기관은 무엇일까요? 통일신라 시기 석굴암과 불국사 같은 불교 예술의 걸작이 탄생했습니다. 특히 석굴암 본존불의 미소는 고대 한국 예술의 절정으로 평가되는데 이를 조성한 시기의 왕은 누구였나요? 조선 후기에는 평안도 지방의 상공업이 크게 발전하면서 일종의 상업 집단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들은 조선의 상품을 청나라에 수출하며 경제적 힘을 가졌는데 이 상인 집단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대한제국 시기에 일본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황제가 국권을 강화하고자 황제를 상징하는 특별한 국채를 선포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군대가 창설되었는데 이 군대는 무엇으로 불렸을까요? 퀴즈 몇 개 맞추셨나요? 맞춘 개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